네, 신지우입니다. 이 학교는요, 호주 북서부에 있는 첼트넘 여자고등학교라 그래요. 공립인데 교육 수준과 시설이 좋아서 명문이라고 합니다. 학교 밖 활동 프로그램이 인기가 많아요. 성적이 좋은 학생들을 해외로 보내주는 현장학습이거든요. 이천구 년 칠월에 이 학교에서 뽑힌 학생들이 방학 기간에 한 열흘 정도 뉴 칼레도니아라는 섬으로 갈 예정이었습니다. 아, 이 중에 열다섯 살인 브렌다 린이 있었고요. 며칠 지났고요. 칠월 십팔 일 아침이 되는데 이미 간 거예요. 현장학습을. 학생들이 일정에 맞춰서 차를 타고 이동 중이었어요. 어, 차를 오래 타니까 다들 뭐 자기도 하고 핸드폰도 만지고 이야기하거나 그러고 있었는데 어느 학생이 휴대폰으로 페이스북을 하다가 갑자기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그러면서 이 브렌다를 찾는 거예요. 왜 그러나 싶어서 가봤더니 핸드폰을 보여주는데 어, 페이스북에 이런 사진이 떴대요. 이거 보고 브렌다도 깜짝 놀란 거죠. 자기 집인데 브렌다 집. 페이스북에 뉴스 속보로 나오고 있던 겁니다. 브렌다가 급하게 기사를 읽기 시작했어요. 내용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이었거든요. 내용이 뭐냐? 이천구 년 칠월 십팔 일 아침 이 집에서 둔기에 맞아 사망한 시신 다섯 구가 발견됐다는 거죠. 브렌다의 가족은 부모, 이모, 남동생 둘까지 여섯 명이거든요. 브렌다는 지금 뉴칼레도니아에 와 있으니까 나머지 가족이 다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기사가 잘못됐다고 생각했지만 이미 학교에서는 브렌다를 집으로 보낼 가장 빠른 비행기표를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에 돌아왔어요. 시드니 공항에 도착하면서도 설마 설마 했는데 부모가 아니라 할머니와 고모가 마중을 나왔거든요. 그리고 집에 가보니까 폴리스 라인까지 쳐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정말 페이스북으로 본 기사가 사실이라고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이천구 년 칠월 십팔 일 호주에서 일어난 린 가족 살인 사건이라고 하는데요. 대체 왜 가족이 한꺼번에 죽어야 했냐는 겁니다. 범인 누구고 어떤 이유 때문에 사건이 일어난 건지 알아볼게요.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게 현장 사진이거든요. 위에는 가족의 두 아들들이 쓰던 방이고요. 아래가 이모 방이에요. 피가 꽤 튀어 있죠. 벽에 피가 튀었다는 건 범인이 둔기를 사용했다는 흔적이거든요. 둔기는 찌르지 않아요. 휘두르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흉기에 묻은 피가 흉기를 들면서 흩날리는 거죠. 그때 벽에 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벽에 튄 피가 많을수록 공격 횟수도 여러 번이라는 뜻인 거죠. 공격 횟수가 많다는 건 범인의 동기가 원한일 가능성도 높다는 게 될 겁니다.
피의 양을 보고도 범인과 피해자 사이의 관계도 유추할 수가 있어요. 원한을 가졌다면 범인과 피해자들은 서로 아는 사이일 가능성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브렌다 가족의 사망 추정 시간은 이천구 년 칠월 십팔일 새벽 한 시에서 세 시 사이였습니다. 사망 시간과 시신 상태를 봐서는 부모와 이모가 자다가 범인에게 살해당한 것 같고 동생들의 방이 유독 어질러진 데다가 몸에는 방어 흔적이 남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먼저 공격당하는 소리에 아이들이 깼고요. 그래서 범인과 마주쳤고 저항했었다. 뭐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범인도 좀 이때 흥분한 상태였는지 아이들 얼굴을 눈으로 알아보지 못할 만큼 필요 이상의 공격을 했어요. 범인이 대체 누구냐는 거죠. 경찰은 피해자들의 주변 환경이 어땠는지 조사해봤습니다. 중국에서 이민 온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이었어요, 집이. 브렌다의 가족도 중국계 이민자들이고요. 그러면 타지에서 사는 같은 나라 사람들이니까 중국계 이민자들 사이의 친분 관계는 꽤 형성돼 있었을 겁니다. 브렌다의 부모는 시내에서 이 신문가게를 했거든요. 호주는 신문가게가 우리나라의 편의점처럼 생활용품이나 복권, 뭐 담배 이런 것들을 파는 잡화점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가게가 작긴 한데 브렌다 부모가 오랫동안 쉬는 날 없이 일을 했어요. 성실하게. 장사가 잘 되는 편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이 발견된 이유도 이미 장사가 시작되었어야 하는 시간에 문이 닫혀 있어서 동네 사람들이 가게 직원으로 같이 일하던 브렌다 고모에게 전화를 한 거죠. 그래서 집을 찾아간 고모가 현장을 발견했던 거고요. 이런 점에서 볼 때 주변 사람들은 이 신문가게 부부나 가족들과 어느 정도 이상은 친밀한 관계였다는 걸 알 수 있죠. 장례식이 열렸어요. 브렌다가 미성년자인데 직계 가족이 다 사라졌으니까 보호자가 필요하죠. 다행히 집 근처에 고모가 살았고요. 브렌다를 입양하고 싶다는 의사도 밝힙니다. 고모 부부가. 그래서 고모 집으로 들어가서 살게 됐거든요. 브렌다 부모의 신문 가게도 고모 부부가 맡아서 다시 장사를 시작했어요. 이렇게 생활이 좀 안정돼 가고 있었는데 그래도 중요한 거는 아직 브렌다의 가족을 공격한 범인의 단서가 나오지 않고 있었다는 겁니다. 사건이 일어나고 일 년 십 개월이 지납니다. 이천십일 년 오월 오일 오전 아홉 시 브렌다 가족 살인사건이 일어난 지역에서 어느 남성이 경찰에 붙잡히는데요. 브렌다의 가족 다섯 명을 망치로 내리쳐 살해했다는 혐의였어요. 이 사람이 범인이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 정체가 알려지면서 브렌다의 가족과 알고 지내던 사람 전부가 깜짝 놀랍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사람 브렌다 고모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아내의 동생 가족을 죽이고 그 살아남은 딸인 조카를 입양했다는 이야기예요. 범인의 이름은 로버트 시에라고 합니다. 로버트는 체포되고 범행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아내인 브렌다의 고모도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는데요. 그럼 경찰은 어떤 증거로 이 사람을 체포한 건지를 좀 알아봐야겠습니다. 이 사건이 왜 일어나는지 이해하려면은 브렌다의 가족 이야기부터 해야 돼요. 브렌다 린의 부모는 마흔다섯 살의 아빠인 민 린과 마흔세 살의 엄마인 릴리 윤 린이라고 하는데 둘 다 중국 광저우 출신이고요. 이십 년 전에 호주로 유학 와서 만났다가 결혼한 사이예요. 그리고 돈을 모아서 신문가게 하나를 인수합니다. 꾸준하게 장사를 했죠. 그러면서 첫째인 브렌다와 둘째 헨리, 셋째 테리까지 이남 일녀를 낳게 됐던 거예요. 아이들을 키우면서 일하려니까 너무 바빴겠죠. 아이들도 셋이나 되니까. 하지만 장사는 더 잘 됐습니다. 그러니까 직원이 필요해진 거예요. 손이 부족하니까. 이왕이면 가족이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브렌다의 이모입니다. 아이린을 부른 거죠. 아이린은 언니의 연락으로 바로 호주에 이사를 왔고요. 브렌다 가족의 집에서 같이 살면서 일하다가 뭐 부부가 바쁠 때는 아이들을 돌봐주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이렇게 브렌다의 가족만 호주로 이민 왔었지만 신문 장사가 잘 되면서 여유가 생기니까 나중엔 할머니, 할아버지가 왔고요. 고모 부부까지 오면서 대가족이 모여 살게 된 거죠. 그러면 브렌다의 고모부이자 이 사건 용의자인 로버트 시에 어떤 사람이냐? 중국에서 이비인후과 의사였거든요. 그러다 이천육 년에 갑자기 의사 그만두더니 아내인 옆에 있는 사람이죠. 캐시 린과 아이를 데리고 호주로 이민 와서 식당을 열어요. 하지만 의사였던 사람이라 음식이나 사업에 대해서는 잘 몰랐거든요. 결국 적자만 내다가 폐업합니다. 그 뒤로 다른 사업도 여러 번 더 해봤지만 다 실패했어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장사를 잘하고 있던 동생이죠. 브렌다 부모의 신문가게 직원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됐던 거예요. 일가 친척이 다 모여 사는 거죠. 친가 외가 할 거 없이. 한 집에서 산 건 아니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십 분 거리, 고모 가족은 길 건너 맞은편에서 살았거든요. 주말마다 그래도 다 같이 모여서 저녁 먹었고요. 다들 친하게 지냈어요. 다른 사람들 보기에도 브렌다의 친척들은 사이 좋은 대가족이었는데 그럼 경찰은 왜 이 사건의 범인이 로버트 시에라고 생각했느냐? 현장에서 단서 몇 개가 나왔거든요.
흔적을 보니까 범인은 차고에 있는 전기 차단기부터 내렸고 집안에 들어가서 주방이나 거실은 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건 집 구조를 잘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전기 차단기라는 건요, 집마다 다 다른 곳에 있죠. 한두 번 와봐서는 어디 있는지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범인이 현장에서 헤맨 흔적이 없습니다. 미리 알고 움직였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일 층의 주방이나 거실을 가지 않았다는 건 침실이 이 층에 있다는 사실도 아는 거죠. 바로 안방에 들어가서 자고 있던 동생 부부부터 공격했고요. 그 다음에 이모, 아이들 순으로 죽인 겁니다. 범인 로버트가 확실하다면 범행 순서도 사전에 계획해뒀을 가능성이 있어요. 브렌다의 이모면요, 자기 형제와 결혼한 아내의 형제예요. 그러니까 로버트 시에와는 사돈 관계이기 때문에 범행 방식상 원한을 가질 만한 동기가 사돈에겐 그렇게 많지 않겠죠. 아무래도 형제 사이에 문제로 시작된 범행 같고요. 그래서 동생 부부를 일 차로 노린 뒤 목격자가 될지도 모르는 성인인 브렌다의 이모를 이 차로 죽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들 방으로 갔을 겁니다. 그래야 부모와 이모 방에는 피가 튄 흔적이 있지만 아이들 방은 어질러져 있는 이런 이유들이 설명돼요. 아이들은 부모와 이모가 둔기에 맞는 소리를 듣고 자다가 깬 상태에서 범인을 마주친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범인이 이날 브렌다가 집에 없다는 사실을 미리 알았던 것 같다는 거예요. 왜? 브렌다 방에 범인이 들어간 흔적은 없었거든요. 집안을 뒤지고 사라진 물건도 없습니다. 부부가 모아두던 현금이 그대로 있었거든요. 문이나 뭐 창문을 깨고 들어온 흔적도 없었기 때문에 외부인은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 범인이. 종합해보면 범인은 돈을 노리고 들어온 게 아니에요. 그리고 공격 횟수가 많았다는 점에서 원한에 의한 살인이 유력해 보이고, 그래서 경찰은 범인이 피해자들과 가까운 사이이면서 이 집의 열쇠를 가졌지만 브렌다가 현장 학습으로 집에 없다는 사실까지 아는 사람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결정적으로 현장에는 이백육십오에서 이백팔십 사이로 보이는 남자 운동화 자국이 발견됐어요. 로버트 씨의 운동화가 이 사이인 이백칠십이거든요. 우연이라고 보기에는 이 사람과 조건이 꽤 많이 일치했기 때문에 경찰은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 로버트 집에 몰래 씨씨티비를 설치합니다. 로버트는 자기가 의심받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어요. 하지만 경찰이 현장에서 이백칠십 정도의 운동화 자국을 발견했다고 일부러 알립니다, 로버트에게. 그러자 이 사람이 불안해하면서 자기 신발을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이 영상이 찍혔거든요. 보면서 설명할게요.
오십 초짜리 영상인데 이 사람이 로버트고요. 들고 지나가는 게 지금 신발 상자입니다. 이걸 믹서기에 갈아요. 그리고 이 뒤가 나오진 않지만 간 신발 상자를 변기에 버렸고 신고 있던 범행 당시 신었겠죠. 그 신발도 잘라서 밖에 나가서 외출해서 버리거든요. 어, 거기에 이웃집을 탐문 수사하면서 브렌다의 가족이 사망한 채 발견되던 날 로버트가 같은 날 새벽에 세차했었고요. 차고도 청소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 경찰이 차고를 가봤죠. 여기서 혈흔으로 보이는 얼룩을 찾았어요. 감식해보니까 이 피에서, 지금 이 돌아가는 소리가 믹서기 소리입니다. 감식해보니까 이 피에서 브렌다의 사망한 가족 중 네 명의 디엔에이가 나오거든요. 로버트는 이십 분 거리에 사니까 차로 이동했겠죠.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차에서 내릴 때 신발이나 흉기에서 묻은 피가 떨어졌던 걸 거예요. 이런 증거와 단서들 종합해 볼 때 범인은 로버트 시에가 가장 유력해 보였던 거죠. 단서로만 봤을 때 범인은 브렌다의 고모부인 로버트 시에가 확실해 보이거든요, 지금. 그러면 왜 그랬을지도 알아봐야 됩니다. 범행 동기는 질투와 열등감이었어요. 중국에 살다가 이천이 년에 호주로 이민 오면서 가지고 있던 돈 다 털어 식당을 엽니다. 그런데 이게 대차게 망하면서 자신감을 잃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다른 사업도 해봤지만 다 실패했고요. 모은 재산 대부분 잃은 거죠. 이 상황을 안 브렌다의 부모인 동생 부부가 자기 신문가게에서 일해달라는 연락을 해요. 이 사람도 로버트도 마땅한 방법 없으니까 동생의 직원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됐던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상황은 이해가 돼요. 중국에서는 의사였는데 직업 버리고 가족 따라 이민 왔다가 재산 날리고 동생 밑에 들어가서 일을 한다는 거죠. 호주에 처음 왔을 때 동생 가게 크기 보고 좀 무시도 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자존심이 많이 상하겠죠. 알고 보니까 동생 가게는 작긴 한데 손님이 많아서 연 매출이 십억 정도 됐었다고 합니다. 질투가 많았을 거예요. 그런데다가 사업이 망하자 장인 장모까지 브렌다의 부모와 자기를 또 비교하고 무시도 했고요. 겉으로는 동생과 친하게 지내려고 했지만 속으로는 열등감이 생기면서 마지막으로 동생의 가게를 노리기도 했어요. 이게 노린다고 해서 강제로 뺏는 게 아니라 인수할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동생 부부가 당연히 그런 생각이 없었고요. 이게 범행 동기였던 겁니다. 브렌다를 이용해서 가게를 차지할 방법이 떠오른 거예요.
합법적으로 이 가게를 가질 방법은 인수하거나 상속받아야 됩니다. 인수는 안 되니까 상속밖에 없는데 그러려면 가게 주인이 죽거나 운영을 스스로 포기해야 되겠죠. 잘 되는 가게를 포기할 리는 없어요. 결국 죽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그러면은 직계 가족인 브렌다에게 우선권이 생깁니다. 가족이 다 죽으면 가게와 재산은 남은 브렌다에게 상속되지만 브렌다가 미성년자잖아요. 재산을 상속받으려면 성인이 될 때까지 맡아줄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로버트가 노린 게 이 부분인 거예요. 브렌다를 입양한다면 법적 부모가 되니까 상속된 재산을 가질 수 있겠다고 생각한 거죠. 이런 생각을 하던 중 마침 브렌다가 열흘간 뉴칼레도니아로 현장 학습을 가게 됐던 거예요. 로버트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했고요. 그렇게 브렌다가 집을 비운 이천십구 년 칠월 십팔 일 자정을 넘은 시각, 아내가 자는 걸 확인하고 몰래 범행 도구를 준비해서 동생이 집으로 간 거죠. 그 당시 잘라서 밖에다 버린 문제의 그 운동화를 신고 있었고요. 지문을 남기지 않으려고 장갑도 꼈어요. 열쇠도 이미 동생 집 열쇠니까 뭐 가지고 있는 게 이상하진 않겠죠. 평소에는 사이도 좋아 보였으니까 문제없이 안에 들어갔고요. 차고에 있는 전기 차단기부터 내립니다. 가족들은 다 자고 있었거든요. 예상대로 브렌다의 부모부터 공격하면서 사람들 차례대로 죽인 뒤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증거를 없애려고 세차를 했는데 이걸 이웃 사람이 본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아내와 동생 집을 다시 찾아가서 첫 목격자인 것처럼 연기를 한 거죠. 연락을 받은 브렌다가 돌아왔는데 이게 사건이 일어나고 몇 시간 안 되거든요. 보자마자 자기 딸로 입양하겠다는 말부터 꺼낸 거예요. 여기까지 로버트의 계산대로 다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브렌다의 입장을 또 알아봐야겠죠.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었거든요. 고모부 딸로 들어가야 됐어요. 하지만 브렌다가 이걸 선택하고 싶지는 않았는데, 왜냐면 사실 열다섯 살 때부터 고모부인 로버트를 좀 싫어했습니다. 로버트가 브렌다를 여러 번 추행해 왔거든요. 뭐 고모부가 조카를 이뻐한다는 이유로 필요 이상의 신체 접촉을 좀 해왔다는 거예요. 그러던 사람이 이제 브렌다를 집안으로 들였으니까 본격적으로 성폭행을 시작해요. 브렌다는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할 수가 없었죠. 왜냐면 할아버지 할머니와 고모에게 가족이 죽은 지 얼마 안 된 시점에서 이런 말까지 꺼낼 자신은 없었던 거죠. 하지만 범행 단서들이 발견되면서 이천십일 년 오월 오일 로버트 시에가 체포되자 브렌다도 그동안 겪은 일 다 진술하면서 로버트의 혐의가 더 강화된 거고요.
이천십사 년 삼월 십칠일 로버트 씨의 재판이 열립니다. 로버트는 자기가 범인이 아니라는 입장이었고요. 변호사도 현장의 참혹함과 범행 수법의 잔인함 고려하면 절대 개인의 단독 범행이 아니라고 변호했어요. 아내인 캐시도 남편은 무죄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알리바이나 경찰이 찾은 증거를 방어할 만한 자료는 없었기 때문에 로버트 시에는 브렌다의 가족을 죽이고 미성년자 성폭행 혐의 다섯 가지가 유죄로 인정되면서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다섯 번 받게 됩니다. 항소도 해봤는데요. 법원이 기각했고요. 평생 감옥에 들어가서 살게 됐어요. 아, 사건이 여기까지입니다. 이거 보면서 사촌이 땅을 사면은 배가 아프다는 이야기가 생각났거든요. 이 사람 이야기였던 거예요. 질투라는 게 사실 뭐 누구나 있습니다. 아, 사회와 서열이 있는 동물 집단에서는 이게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 감정이긴 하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좀 냉정하게 봐야 됩니다. 질투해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내가 못 가진 거를 상대방이 갖고 있는 이유는 그 사람 능력이 더 좋기 때문이에요. 우연으로 성공하는 경우는요, 생각하지 않아도 될 만큼 거의 없어요. 능력만큼 갖는 겁니다. 결국 질투라는 거는 자기가 스스로 자신 없는 사람이란 걸 알면서도 인정하지 않으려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죠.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이천구 년 칠월 호주에서 일어난 린 패밀리 살인사건 파일이었습니다.